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아, 마지막 이공이삼 정부회계감사론 마지막 제십오 장 강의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제십오 장은 제가 이제 협동조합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협동조합은 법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법인의 회계 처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법인의 회무, 세무회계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일단 협동조합이란 무엇인가 살펴보면 협동조합은 사전적으로는 사회경제적으로 약소한 처지에 있는 소비자, 농어민, 중소기업 등이 각자의 생활이나 사업의 개선을 위하여 만든 협력조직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사전적 정의고 우리나라에는 협동조합 기본법이 있는데 이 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협동조합이란 재화 또는 영역의 구매, 생산, 판매, 제공 등을 영위함으로써 조합원의 권익을 향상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하는 사업조직을 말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등록된 법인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협동조합과 함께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한 정의도 있는데 사회적 협동조합이란 협동조합 중에서 지역 주민들의 권익과 복리, 공익이죠. 공익 관련된 일을 수행하거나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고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 협동조합을 말합니다. 이거는 이제 영리 조직이 아니고 비영리 법인이 돼서 이것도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사회적 협동조합은 협동조합, 일반 협동조합하고 비교해 볼 때 법인을 설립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정한 그 조건들이 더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협동조합의 역사 한번 살펴볼까요? 협동조합, 우리도 뭐 사실은 협동조합에 해당하는 공동체 조직이 있었죠. 우리도 어, 향약이라든가 두레, 대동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현대적인 의미의 협동조합은 서양사에서 유럽부터 시작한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십팔 세기부터 십구 세기 산업혁명이 일어났을 때 그 당시에 환경오염이 심해서 스모그도 발생하고 아동 어린대, 아동 학대, 그죠? 아동 노동의 문제, 빈곤한 노동자의 삶. 결국 여기서 막스와 엥겔스가 공산주의 사상이 만들어내는 것이거든요. 근데 하루에 열네 시간 이상 중노동하고, 그래서 실제 천팔백사십이 년 영국의 리버풀 지역에 노동자 평균 수명이 십오 세였다고 그렇게 공식 기록으로 나왔습니다. 말도 못할 얘기죠. 이때 옆에 사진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이 로버트 오웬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나름대로 이제 자본가고, 어? 이제, 이제 사장이었는데 이 노동자들을 생각해서 노동자 중심의 협동조합을 구성합니다. 거기서 이제 한번 영국에서 해보고 잘 안 돼서 미국 인디애나주 뉴 하모니에 가서 또 실험을 하는데 제대로 안 돼요. 그래서 사유재산, 종교, 또 이 사람이 결혼제도에 대한 좀 급진적인 비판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배척당하고 사실상은 이제 선구자적인 사람이 로버트 오웬인데 이렇게 좀 성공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천팔백사십 년대에 이제 로치데일 협동조합, pioneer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 노동자들이 모여서 로치데일 지역에서 이 노동자의 생활을 개선하고자 로치데일 협동조합이 만들어집니다. 이후에 프랑스에서는 노동자 생산 협동조합, 독일로 가면 신용협동조합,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국제협동조합 연맹 이런 것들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치데일 협동조합 만든 사람들의 사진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원칙 다섯 개의 principle이 있습니다. 원리가 있습니다. 공개의 원리, 민주적 운영의 원리, 이게 자본주의에서 총화라고 하는 주식회사랑 완전히 다른 거예요. 주식회사는 주주가 표를 행사하는데 주식수만큼 행사를 하게 돼 있어요. 일 대 주주, 이 대 주주 그러잖아요. 그러나 협동조합은 몇, 주식을 몇 개 가졌든지 상관없이 여기는 일 인 일 표, 어? 성별 차등까지 금지까지 포함하는 굉장히 평등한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출자에 대해서는 이자를 지불하지 않는 것으로 했고 이용 실적에 따라 이윤 배당을 합니다. 이거는 표결은 일 인 일 표지만 실적에 대한 배당은 기여한 만큼, 이용 실적만큼 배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거래의 원리를 택했어요. 그래서 외상은 안 되도록 했고 순정 제품 공급, 가장 좋은 제품을 공급하는 원리로 교육활동, 이익의 일정 부분은 반드시 교육에, 조합원 교육에 또는 자녀 교육에 재투자하는 원리, 그 다음에 정치적, 종교적 중립, 그 다음에 협동조합 간 국제적인 조직이 만들어져 있다고 그랬잖아요. 협동조합 간 연대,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조직을 만드는 것을 기초로 한 것이 로치데일 Principle 구원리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현대에서는 국제협동조합 연맹의 칠 원리로 가는데, 첫 번째는 자발적이고 개방적인 조합원 제도, 두 번째는 조합원에 의한 민주적 관리, 조합원의 경제적 참여, 자율과 독립, 교육훈련 및 정보 제공, 협동조합들 사이의 협동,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원리로 다시 한번 아홉 가지 원리에서 변형이 돼서 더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런 협동조합이 없었느냐? 제가 이야기하는 이 공동체 경제에 들어가는데 두레, 품앗이, 계, 향약 이런 것들이 있어요. 두레라고 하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시골에 농사를 안 져봐서 모르겠는데 농번기가 되면은 오월, 유월 되면은 굉장히 바빠요. 그래서 공동노동, 노동 공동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게 어? 의미 있게 일도 해야 되지만 재미도 있어야 되거든. 오랫동안 일할 때. 그래서 농악, 풍물패, 두레에서 여기서 이제 문화 공동체로 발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레박 이런 말이 있는데 어? 두레박은 이제 우물물 퍼올리는 도구인데 이 두레는 이제 함께라는 뜻으로 좀 두레박하고는 좀 별도의 어원이다 이렇게 제가 조사해 보니까 그래요. 그다음에 품앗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서로 노동력을 교환하는 이런 형태의 품앗이, 일 대일 교환이죠. 계는 사람들의 모임, 상조계, 동창계 뭐 이렇게 어, 약속을 하고 어, 공동체 계를 만드는 것이죠. 향약은 이거는 이제 조선시대 향청규약, 이게 뭐라고 그러죠? 유교, 유교 사상 선비들이 만들어낸 거죠. 원래는 중국 남송의 주희가 일향의 약속, 향약 이렇게 온 거죠. 유교적 가치관을 포함하고 있고 여러분 역사책에서 배웠듯이 조광조의 여씨향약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하고 또 사 대 덕목으로 덕업상권, 과실상규, 예속상교, 환난상혈 이런 것들을 강조하면서 공동체로 사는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어, 협동조합 통계를 보면은 at least twelve percent of people 오늘 지구의 이 십이 퍼센트, 팔십억 인구라고 하면은 한 팔, 이십육, 팔, 한 십, 팔십억 인구 중에 십억 원, 십억 인구 정도는 이 삼백만 개의 삼백만 개의 cooperatives 가지고 있다. 협동조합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이고, 그래서 어, 고용으로 따지면 고용의 십 퍼센트, 그리고 삼백 top, 삼백 개의 top 어? 협동조합들은 뭘 만들어내요? Trillion, trillion, 아, 이게 아마 십조 원일 거예요. 이 정도의 아, 매출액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유에스 달러로 이 점 일 trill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 사회적 기업 진흥원에서 정리한 것 따지면 세계 경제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구십오 개국에 분포되어 있고 이백구십이 개 회원조합에 소속된 백육십만 개 기업들과 십삼억 원, 십삼억 명의 조합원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사회적 기업진흥원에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협동조합이 제일 많고 사회적 협동조합이 몇 개나 있어요? 사천오백 개의 사회적 협동조합, 일반 협동조합 이만 개 이렇게 돼 있고, 이 사회적 협동조합을 다시 연합으로 모은 게 연합회예요. 일반 협동, 이것도 연합회로 모은 게 구십칠 개, 이십육 개 이렇게 있는 것으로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활동한 이제 협동조합을 보면은 에, 유통사업 쪽, 그 코업이라고 하는데 생협을 통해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살림이 제일 커요. 생협 정도, 이게 친환경 협동조합을 말하는 거예요. 한살림 육십육만 명의 매출액 사천억 원. 두레생협, 제가 몸담고 있는 두레생협은 조합원 이십만 명의 매출액 천삼백억 원. 아이쿱이라고 우리 대전에도 이 아이쿱 생협차가 돌아다닙니다. 이거는 이십오만 명의 매출액 오백, 오천오백억 원. 그래서 어, 숫자로는 한살림이 제일 많고 매출액으로는 코업이 더 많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의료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도 활발하게 좀 국내에서 활동 중에 있다. 그러면 이 협동조합의 회계 처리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거기서 이제 회계연도가 있어야 돼서 회계연도에 이제 다 결정되면 일반회계, 특별회계로 나오고 또 사업계획서와 수지 계산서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작성해서 인준, 허락받는 것이 총회죠. 협동조합 총회를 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든 뭐든 정관, 규약, 규정, 총회, 이사회 회의록, 조합원 명부, 회계장부 등은 공개하도록 되어 있고, 결산보고서에는 사업보고서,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잉여금 처분안 이것을 결산보고서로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회계기준은 법인 회계기준에 따라서 기업, 우리가 맨 처음에 배운 협동조합도 기업 회계기준을 적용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세무, 세무, 이제 세무, 즉, 그, 세금을 내는 일에 관련된 회계는 첫 번째 등록면허세. 처음 설립하고 출자금 변경할 때는 등록면허세를 지방세로 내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주, 주식회사에서 협동조합으로 조직 변경해서 소유권이 이전될 때는 취득, 새롭게 소유권이 이전됐으니까 취득세도 내야 되고, 그리고 법인이니까 법인세를 국세로 내야 됩니다. 그래서 순이익에 대해서 법인세법에 따라서 내야 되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이제 공익사업은 제외하고 영리사업, 즉 수익사업에 대해서만 법인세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부가세는 다 내야 돼요. 개인사업자와 동일하게 부가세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회원으로부터 받은 협회비, 찬조비, 특별회비는 부가가치세로 제외하는 걸로 이렇게 법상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 대 보험 처리는 똑같이 해야 돼요. 직원이 있는 경우에 직원에 대해서 직장가입자를 적용해서 건강보험료 내야 되고, 그중에 사용자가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그것의 삼 점 오 퍼센트, 반은 오십 퍼센트는 사용자가 부담을 합니다. 국민연금보험도 직원에 대해서 사업장 가입자 동일하게 적용하고 국민연금보험료 구 퍼센트잖아요. 여기 사 점 오 퍼센트, 즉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고용보험료도 이게 사용자이기 때문에 직원에 대한 고용보험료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자분 따로 하고 근로자분 또 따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산재보험, 사업장 특성에 따라 직원에 대하여 직원 보수의 예, 사업장 특성, 음식 수가금은 팔 퍼센트 한다고 그랬죠. 보수 총액의 팔 퍼센트를 산재보험 누가 내요? 이거는 사장, 협동조합이 내야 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근로자 유형에 따른 세무회계는 앞에서 십사 장에서 살펴본 것과 거의 같습니다. 상용직 근로자냐, 비상용직 근로자냐. 상용직 근로자인 경우에는 한 달 이상 통상 하는 것이죠. 여기는 뭐 근로자 월급 줄 때 원천세, 원천세 떼야 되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분담하게 되어 있는 건 분담하고, 산재보험은 사업자의 분담을 모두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일용직, 일용직 정의를 해줬잖아요. 일용직 일 개월 이상 고용이 유지되는 경우에는 일용직 노동자도 상용직과 동일하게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 근로소득자 하루 일당 받는 거 십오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만 징수하고 십오만 원 미만에 대해서는 원천세, 근로소득세 내지 않습니다. 반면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일 일만 근무해도, 하루만 근무해도 이것은 내도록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랜서의 경우에는 사업자라고 그랬죠. 프리랜서는 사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 협동조합하고는 이제 프리랜서, 협동조합 프리랜서를 썼다. 그러면 프리랜서에 대한 부담은 없는 거예요. 자기 직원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이지. 이 사람하고 계약을 해서 무슨 일을 할 때도 원천세 떼고 주고 나머지 사 대 보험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은 협동조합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봤고, 협동조합과 관련된 세무회계 어떻게 처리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어디서 일할지 모르잖아요. 자영업을 할 수도 있고 이런 협동조합에 가서 일할 수도 있고 일반 기업에 가서 할 수도 있는데, 관련된 세무회계 처리하는 방법들도, 협동조합은 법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법인으로 돼 있는 일반 기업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세무회계 원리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어, 상식으로 좀 알아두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오 장까지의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제 수업 시간에 좀 더 보충을 하고요. 여러분 궁금한 게 있으면 카톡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그에 대해서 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고 어, 기말 시험도 잘 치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